엔지 모음집 갖고 오기.
미오늘은 우연히 엘뮤렌 작곡가의 생일이랍니다.
왜? 아 진짜? 아 진짜. 아 나 나 진짜 나루토도 그렇고 진짜 뭐지? 아 진짜. 아니 나루토도 나 나루토 생일 때 하고.
히나 진짜 생일에 뭐 있나?
아니 진짜 나. 아 진짜 이거 다 운명이었던 거야? 미뤄진 거 다 운명이었던 거야?
이것이 운명.
지겹다 진짜. 나한테 자꾸 낭만을 강요하지 말라고. 왜 자꾸 나한테 낭만적인 서사를 부여하는 거야.
소비자.
오늘 이거 작곡한 사람 생일인 거 제 레전드네. 딱 이거. 오늘은 십일월 이십사일 엘뮤렌 작곡가 님의 생일이다. 여기다 빨리 댓글 달아줘. 여기다가 캬 역시 낭만은 정이나 이러, 이렇게. <laughs> 내 멘트 지정해줄게. <laughs> 와타시가 오타에바. 낭만은 히튜브도 괜찮아. 근데 복루도 어땠어요? 나 이거.